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majaegwangTV입니다. 민심을 읽다 오늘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바로 시작을 해볼까요? 민심을 읽다 참여를 하시려면 커뮤니티 게시판에서 진행되는 투표, 그리고 댓글 많이 좀 참여를 해주시면은 그 중에서 이제 주요 댓글, 주요 투표들 브리핑 해드리면서 같이 민심을 알아보는 시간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투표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국민의힘 잼버리 가짜뉴스 조치 취할 것. 네, 뭐만 하면은 가짜뉴스입니까? 총 5,000분이 참여를 해주셨고, 국제망신 당하고도 정신 못 차렸다가 97%, 국민의힘 조치를 지지한다 3%, 3%는 참 어떤 분들인지 궁금합니다. 자, 주요 댓글 읽어볼까요? 나라 망하는 소리가 이곳저곳에서 들린다. 고마하고 집에 가서 발 씻고 술이나 퍼먹고 <laughs> 쉬라. 국민들 열불나게 해서 쫓겨나지 말고. 예, 국민들 열불나게 하면 쫓겨납니다. 전례가 있죠. 국민의힘이 아니고 국민의 암이고 고릅니다. 저것들은 지를 분리하면 가짜라고 물고 가는 게 <laughs> 습관이 됐어. 무슨 조치를 했는데 아이들은 욕을 하며 떠나고 없는데 말이나 못하면 그걸 변명이라고 유치원생도 그 정도 말은 안 해. 자, 또 잼버리 투표입니다. 조기 퇴소 잼버리 영국 대표단 어제 서울 호텔을 예약을 했습니다. 총 9,400분이 투표를 해주셨어요. 아주 많이 해주셨죠. 잼버리 현 정부 잘못이다 95%, 전 정부 잘못이다 5%. 예. 주요 댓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대통령 취임한 지가 언젠데 아직도 전 정부 탓이냐. 무능함을 입증하는 정부다. 왜 전 정부 탓인데 뭐 입만 열면 전 정부 탓이야. 그럼 현 정부에서 잘 좀 해보세요. 이런 사태가 일어나지 않게 할 줄 아는 거라고는 국민들 속여서 곳간 채울 줄만 알지 뭘 하는데. 국민의 외침입니다. 이게 다 여러분들. 제일 못난이가 하는 짓은 자기가 수행한 일이 잘못되었을 때 남에게 탓하는 일이다. 잘 되면 자기가 했다고 하고 잘못되면 조상 탓하는 인간이다. 전 정부가 일 못한다고 맨날 깠으면 니들은 잘해야지. 잘했다고 하면 지들이 잘해서고 뭐만 잘못되면 전 정부 탓이냐? 그냥 다 사퇴하고 나가는 게 나라에 더 도움된다. 자, 다음 투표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6박 7일간 여름휴가를 보내셨는데 거제 저도를 방문을 하셨죠. 총 8,400분이 투표를 해주셨어요. 뭘 잘했다고 휴가를 가냐? 95%, 휴가를 가도 된다고 생각한다 5%입니다. 6박 7일간만이라도 현장에서 떠나서 조용히 있겠다고 하시니 선량한 국민들은 며칠간이지만 TV에서 모습이 보이지 않고 숨 쉴 공간이 생겼으니 그저 감사할 뿐입니다. 아, 윤석열 대통령이 안 보여서 감사하다. <laughs> 한 것도 없이 분란만 만들면서 대통령이 누려야 할 건 다 누리고 싶은 내로남불 대통령. 기가 찬다. 국민들은 죽어나가든지 말든지 나만 즐거우면 되는 거야. 국민들을 생각하는 대통령이라면서 외국 들어가서 뭘 했다고 휴가를 가니. 도대체가 머리에 뭐가 들었는지 저런 걸 믿고 찍어준 인간들아 보고 있냐. 지금까지 휴가인 거 아니었어? 뭘 새삼스럽게.
<laughs> 다음 투표입니다. 민주 이동관 갑질 악성민원 학부모의 전형이다. 인선 철회해야 한다. 이동관 방송통신위원장 내정자죠. 좀 민주당에서 이제 강력하게 반발을 했는데 총 6,000분이 투표를 해주셨고 이동관 방통위원장 임명 반대 95%, 임명 찬성 5%입니다. 아니 5%는 누구예요? 임명 찬성을 한다고요? 이런 분을? 댓글 읽어봅니다. 국민을 대표해서 국가 일을 하는 사람이면 정의로운 사람이 되어야 한다. 우리나라 한심스럽다. 국민이 존경해야 할 사람들이 이렇게 없는가? 우리나라 죽으라는 거네요. 암적인 존재들만 한 자리씩, 적어도 사람을 뽑아야지요. 정말 하루도 조용한 날 없네요. 징글징글합니다. 저것들이 사람인가요? 정말 분통 터져서 못 살겠습니다. 자, 다음 투표입니다. 정부 오염수 연구 보고서 비공개, 정부 대응 혼선 주지 않기 위한 조치. 참 말도 안 되죠. 5,300분이 투표를 해주셨고 국민을 기만하는 행위다 97%, 정부 입장을 이해한다 3%. 너희들은 도대체 누구를 위한 정부냐? 이제는 욕도 아깝다. 결국 오염수 연구보고서가 대한민국 정부의 일본 핵폐수 대응에 배치된다는 얘기네. 연구보고서도 부정적이고 국민도 반대하는데도 민의를 내팽개치고 국익에 배치되는 짓거리를 해대는 정부 당장 내쫓아야 한다. 일본만을 위해 일하고 일본의 하수인 노릇만 하고 있다. 휘발놈들아. <laughs> 이놈의 정부는 뭐 이리 비공개가 많아. 불리한 건 입 닫거나 오해거나 가짜뉴스거나 전 정부 탓, 잘한 건 0.1도 없음 오히려 마이너스. 자, 마지막 투표입니다. 이상민 장관 탄핵 기각 여야 대립을 했었죠. 7,600분이 투표를 해주셨습니다. 탄핵 기각 말도 안 되다 94%, 탄핵 기각 판결이 맞다 6%. 6% 정말 이해가 안 갑니다. 주요 댓글 읽어봅니다. 권력은 있고 책임은 없는 정부, 충북도지사, 대구시장, 강원도지사, 도대체가 누가 이 아름다운 사람들을 뽑아서 국민을 고생시켰는가? 진정 이들이 잘할 거라고 뽑아놓은 게 맞는가? 기가 차다. 아름답다라는 건 반어법이죠. 사법부가 부패되어 썩은 내가 진동하네. 이런 인간들이 무슨 정치를 하냐? 본인들이 당해봐야 한다. 젊은 영혼들이 울부짖는다. 자, 이렇게 민심을 읽다 마지막 투표까지 살펴봤습니다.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여러분들 아무쪼록 건강 유의하시고요. majaegwangTV도 많은 구독과 관심, 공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